한화솔루션이고요.
네.
삼만 오백 원에 십 퍼센트 있다가 지난번에 사만 원대에 오 퍼센트를 팔고 지금 오 퍼센트가 남아있는데 이거를 나머지를 어떻게 끌고 가야 되나 싶어서요.
네. 어, 사실 오늘 다 팔아도 아무 상관없어요.
아, 그럴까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시면은 이게 더 갈지 안 갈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저도 그렇고. 저도 몰라요.
네.
더 갈지 안 갈지는. 근데 어쨌든 내가 팔아가지고 수익 내는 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결국. 주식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네.
최고점에 파는 겁니까? 수익을 내는 겁니까?
수익을 내는 거죠.
그래서 지금 팔아도 아무 상관없잖아요.
<laughs> 아, 네네.
그죠? 근데 이게 내가 지금 팔아도 아무 상관없는데 자꾸 이렇게 내가 욕심이 나고 전화를 해서 막 물어봐야 되고 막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해야 되는 이유가 더 갈까 봐 그런 거거든요. 더 가면 어쩌라고요?
예.
최고점에 팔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그죠?
네.
최고점에 팔아야 될 의무도 없고 최고점에 팔 수 있는 실력도 없고 우리가 최고점에 팔아야 되는 이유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적당히 수익 내고 난 다음에 다른 종목을 하시면 돼요.
아, 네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주식에서 수익이 나오고 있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만큼 미련한 종목이 없어요. 그 미련한 질문이 없어요. 이건 미련 때문에 나온 질문이거든요. 이거는 이 기업하고 아무 상관없이 내가 내 마음가짐, 내가 아무 자제를 못하고 내가 여기서 도저히 못 멈추겠어요 라고 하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옆에서가 자제시켜줄 사람만 있으면 되는 건데 그게 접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매도해도 상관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어쨌든 지금 이십 퍼센트나 급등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요, 과한 급등 이후엔 쉬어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나면 이렇게 찍 밑으로 밀린다거나 뭐 추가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밑으로 밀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는 비중을 조금 조금씩 더 줄이는데 만에 하나 내가 지금 이제 사만 원대 조금 팔았는데 사만 구천까지 올라왔잖아요. 만약에 내가 사만 원대 다 팔았다면 지금 올라왔을 때 배가 좀 많이 아프겠죠, 그죠?
네. 네네.
절반 판 게 그래서 정답인 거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내가 여기서 어 지금 들고 있는 비중, 어, 비중을 또 절반을 팔고 나머지가 오만 오천 원, 육만 원 간다 해도 배가 덜 아플 거 아닙니까?
항상,
그죠?
네.
그렇게 또 파는 거예요. 거기서 또 더 갈까 안 갈까 싶을 때 또 절반 팔고 거기서 칠만 원 올라가면 또 배가 덜 아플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식으로 내 마음을 관리하기 위해서 분할 매도라는 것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네. 예, 예.
이 기업이 더 가고 안 가고 전망이랑 아무 상관없이 내 마음 때문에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진짜 배 아파 죽을 것 같거든요. 그냥 올라가 버리면. 그래서 그냥 분할 매도하는 거고 지금도 저는 절반 팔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오만 원 넘어가면 좀 힘들어할 겁니다. 그래서 오만 원에서 오만 오천 사이쯤에 다 팔고 그냥 마무리 지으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전략을 드려보고 지금 이렇게 올라온 종목을 부여잡고 있는 시장이 아니라 빨리 다른 종목을 옮겨가면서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 시장이거든요. 팔고 다른 거 가고 팔고 다른 거 가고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 얽매이지 말자라는 전략을 드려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